삼각형 에이비씨의 세 변으로 하는, 세 변을 각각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 세 개가 있어. 그쵸? 맞아요? 음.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요 넓이는 C제곱이고, 그치? 첫 번째 C제곱, 요 넓이는 A제곱, 여기는 B제곱, 여기는 얼마고? 이분의 일 에이비 이렇게 되겠지, 그치? 맞아요? 그리고 나서 P Q R S T U, P Q R S T U라는 이 육각형의 넓이를 나타내라 라고 했으니까 결국은 이 문제의 포인트는 이러한 삼각형들의 넓이 구하라는 얘기랑 똑같지, 그치? 맞습니까? 음. 자, 그러면 얘를 이렇게 확대를 해볼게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, 아, 이게 아니네. 자, 볼게. 자, 이 삼각형의 넓이를 먼저 구하고 싶어. 피에이유라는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고 봤더니 요 길이는 C고요. 요 길이는 얼마야? B지. 맞아요? 어? 그러면 넓이 구하려면 뭐만 알면 되겠어? 요 각에 대한 값만 알면 되겠네. 그치? 맞아요? 응. 자, 근데 지금 주어진 게 아무 말이 없어도 얘들아, 요 값이 구십 도고요. 그치? 여기도 구십 도. 그럼 요 각 A를 선생님이 그냥 A라고 잡을게. 그럼 요 각은 뭐라고 표현하면 돼? 백팔십 마이너스 A라고 해줘도 돼? 맞아요? 그래서 피에이유라는 삼각형이 있는데 요 길이는 C고요. 요 길이는 B고요. 요 값은 파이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야. 그쵸? 맞아요? 그럼 삼각형의 넓이는 삼각형 피에이유라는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비씨 곱하기 sin 파이 마이너스 A인데, 자, 얘는 sin 그냥 A와 같은 거죠. sin A는 어디에서 구할 수 있어? 요 직각삼각형에서 얘들아, 요 길이가 C, A, B, 여기가 A다 보니까 요 각에 대한 sin 값은 sin A는 얼마가 돼? C분의 A 맞나? 그래서 이분의 일 비씨 곱하기 C분의 A다 보니까 약분하면 아, 이분의 일 에이비가 나오는구나 라는 거죠. 그쵸?
맞습니까? 괜찮아요? 음. 오케이? 그래서 지금 요 삼각형의 넓이는, 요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에이비고요. 어, 요 삼각형의 넓이는 어, 여기도 A고 요 길이도 B네. 그래서 이분의 일 에이비 이렇게 나오겠네. 그치? 그러다 보니까 아, 요 삼각형의 넓이도 뭘로 나오겠어? 이분의 일 에이비로 나올 거야. 자, 한번 해보자. 요 길이는 C, 요 길이는 A. 그러면 삼각형 Q 비 알이라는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C 곱하기 A 곱하기 sin B 파이 마이너스 B가 되겠지, 그치? 그럼 얘는 sin B하고 같을 거야. sin B. 자, 여기가 B다 보니까 sin B는 C분의 B지? 그래서 C분의 B를 싹 집어넣으면 약분되고, 아, 이분의 일 에이비네. 그쵸? 맞습니까? 어, 그러다 보니까 요 색칠한 빨간색, 빨간색, 빨간색 삼각형의 넓이들은 전부 이분의 일 에이비로 같고요. 그 넓이는 요 안에 있는 직각삼각형의 넓이가 어떤 거야? 같은 거야. 그래서 이분의 일 에이비가 총 몇 개 있는 거야? 네 개. 그래서 이에이비 더하기, 그치? 각각의 넓이들은 A제곱, B제곱, C제곱이 돼서 이게 우리가 원하는 육각형의 넓이가 된다라는 거지. 이해갑니까? 오케이?